네, 반갑습니다. 내일부터 저희 십일 회 ICS/SCADA 정보보안 교육 과정이 진행이 되는데요. 사실 저희가 이제 십이 회차인데 아직도 저희 그런 교육 내용이라든지 어떤 걸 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요. 그래서 저희가 준비된 것들이 뭔지 한번 쭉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안으로 들어오시면 저희 교육장인데요. 보통 이제 서울에서도 이제 교육을 진행을 하는데 내일 하는 십일 회차 교육은 대전에서 이제 진행이 들-, 되고요. 예, 코로나 때문에 지방에 계신 분들이 서울로 출장 오는 게 좀 어려워하시는데 그런 부분들을 고려해서 이제 이 대전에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트레이닝을 보시면은 사실 비싼 <laughs> 얘기도 많이 하시는데 사실 비싼 부분들에 대한 나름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부분들이 좀, 좀 특징이냐 이런 부분들을 좀 궁금해 하시는 분이 많으신데, 사실 이제 저희 교육 과정은 hands-on으로 실습 위주로 진행이 되고요. 그런 실습 관련되어 있는 장비들에 대한 투자도 되게 많이 되어 있고 준비가 많이 되었기 때문에 조금 더 이렇게 비용적인 부분들에 있어서 적잖은 부담을 드리는 것 같긴 하지만, 항상 이제 백 명이 넘는 수강생들 대부분이 이제 비용 대비 충분히 가치가 있는 교육이다 이렇게 그 판단, 이렇게 생각을 해주셔서요. 아마 지금까지 온 것 같고요. 지금 이 첫 번째 보여드리는 장비가 이제 저희 ICS/SCADA 트레이닝 시스템이라고 되어 있는데, 예, 펌프를 가지고 탱크에 있는 물 수위를 조정하는 거거든요. 이런 부분들이 사실 실제 이제 SCADA 쪽에 특히 정수 시설 이런 데서 이제 실제 사용, 사용을 합니다. 제품명을 보니까 에스 세븐 천이백 이렇게 되어 있고 실제 이 지멘스에 있는 에이치엠아이가 구현이 되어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을 실제 손으로 이제 실습을 하면서 피엘씨 시스템이 이런 거고 ladder logic이나 뭐 SCADA 장비가 이런 식으로 운영이 되고 센서는 이렇구나 이런 부분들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여드리는 거는 스마트 시티를 모형으로 한 그 실습 장비입니다. 기차, 뭐 발전소, 뭐 스마트 시티를 제어하는 컨트롤러가 있고 에이치엠아이나 뭐 엘에스 산전, 지멘스, 미쯔비시 이런 다양한 피엘씨 장비들을 가지고 이제 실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피엘씨를 공격하면 어떤 효과가 있냐 뭐 이런 <laughs> 부분들도 이제 궁금해하는데요. 이제 그런 부분들을 이제 실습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제 내일 이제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제 다 세팅을 해놨는데, 어, 산업 제어 시스템을 해킹하기 위한 레, 라디오 주파수 해킹 도구 혹은 뭐 이런 여러 가지 하드웨어들도 이렇게 준비가 돼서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 제어 시스템 이런 부분들을 이제 테스트하게 됩니다. 그 십이 회차가 이제 곧 열립니다. 저희 십일 회차 이번에 너무 빨리 마감이 돼서 너무 안타깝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때문에 서울에서 한번 이제 십이 회차 교육이 열리는데, 저희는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많은 스태프들과 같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관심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많이들 참석하셔서 저희 교육 트레이닝을 통해서 많은 부분들을 배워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네.